안녕하세요. 공장 일을 마치고 매장 일하러 나왔습니다. 근무교대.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! 쑥라떼가 먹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. 이거 한 잔 먹어야지. 쑥쑥. 쑥이 아주 진해요.
안녕하세요. 하루면 돼.
이제 마감 시간이 다 됐고 저는 역시나 또 설거지를 합니다. 설거지와 뒷정리 고민이 있어. 오늘 운동을 갈까 말까. 왜 <laughs> 너무 고민돼. 가야겠지? 일단 설거지하면서 뒷정리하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이제 마감을 다 했고 매장 조명을 끄고 잠깐 앉아있는데, 왜냐면 이번 주였나? 최근에 저희 매장에 작은 사고가 있었는데, 어떤 사고냐면 <clears throat> 저희는 9시에 저희 공장을 업무를 하거든요. 그래서 9시에 저는 공장에서 이제 업무를 하고 있는데 밖에서 갑자기 꽝 하는 소리가 나는 거야. 그래서 왠지 소리가 심상치 않아. 그래서 저희 카페 바로 옆이 공장인데 이제 공장을 통해서 밖을 봤죠. 근데 <laughs> 차가 여기 이렇게 있는 거야. 공장 유리에. 저희가 인도 옆에가 주차 공간이고 인도가 또 턱이 한 이 정도 있고, 그리고 저희 테라스 턱은 더 높거든요. 근데 차가 올라와 있는 거야. 그 순간에 한편으로는 이거 유튜브 각이다 <laughs> 이 생각도 했고, 또 한편으로는 너무 당황스러운 거지. 진짜 사업을 하면서 별의별 일 많이 겪어보고 하루하루가 맨날 무슨 일이 일어날까 맨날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거든요, 사업을 하다 보면. 근데 그거는 뉴스에서만 보던 일, 너무 저도 놀란 거죠.
놀라고 황당하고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다행히 뭐 이제 운전자분은 안 다쳤고 인명사고는 없었고 저희 대물 사고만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차주분께서도 죄송하다고 하셨고 다치지도 않으셨고 많이 놀라셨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얘기 들어보니까 운전 미숙이었고 뭐 그렇게 마무리돼서 이제 보험사 복구팀에서 와서 저희 현장 조사하고 이제 공사를 했죠. 저거 복구 공사를. 사고 나고 한 5일? 5일 만에 이제 다 복구 처리가 됐어요. 복구가 됐고 그래서 뭐 영상이랑 한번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, 진짜. 근데 이거는 내 평생에 기억 남을 뉴스에서만 보던 그런 일들이 있었고, 저는 아까 운동을 갈까 말까 고민을 하면서 설거지를 했는데 일단 퇴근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퇴근을 할래. 그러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카페 브이로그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저는 이만 안녕. 무너진 테라스는 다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.